예, 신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자. 신규짐의 신강철입니다. 예쁜 레깅스를 하나 샀습니다. 봄이 또 오지 않습니까? 예. 저희도 사실 PPL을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PPL이 들어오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쉬운데 PPL 문의는 요 밑에 더보기란 해놨으니까 꼭 문의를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굉장히 모시기 힘든 귀한 손님을 또 모셨는데 딱 보시면은 아, 누군지 바로 아실 겁니다. 제가 뭐 무슨 긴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여러분들 다 아시죠? 권아솔 선수입니다.
네.
혹시 모르는 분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저는 로드FC 악동으로 유명했었고 전 챔피언이었던 권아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신규짐에 또 나오신 걸 보니까 그 좀 부상이 좀 많이 후두부 근데 아직 모자도 쓰고 계신 거 보니까 다 회복이 다 되신 거죠?
네. <laughs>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네. 네, 바로 됐습니다.
그럼 제가 테스트를 좀 해봐도 됩니까?
네, 네, 해보시죠.
무슨 손가락?
이겁니다.
아, 아직 몰랐네.
<laughs>
요거는 일단 옷을 좀 갈아입고 네, 다시 자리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신규짐이 봄을 맞아가지고 아주 화사하게 다리를 좀 모아주세요.
네. 이게 맞는 거죠?
그래도 잘 어울리시네요.
네.
이게 호랑이.
벌거벗은 느낌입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이 권아솔 씨에 대해서 검색을 좀 해보면서 굉장히 와, 놀라웠던 것 중 하나가 도발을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
저한테도 혹시 도발을 해주실 수 있습니까?
네. 죄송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그 편하게, 편하게.
야, 너 탁정 딸깔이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와! 야, 제가 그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오, 이 타격이 있는데 저 벌써 멘탈 깨졌거든요, 지금.
네.
상대방이 도발을 했을 때 이 버티는 멘탈도 상당하다고 들었거든요.
아, 그렇죠. 그건 저는, 네, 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눈빛이 하나도 안 흔들리더라고.
네.
상관없습니까? 그럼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제가 한번
아, 네, 해도 됩니다. 해도 됩니다.
싸움 못하는 새끼.
아, 전혀 괜찮아요. 아, 전혀 상관없어요.
저는
저 싸움 못하거든요.
살이 이렇게 쪄가지고 또 뭐 파이트 할 수 있겠니?
네, 괜찮습니다.
와! 이게 사실 선수분들한테 이런 몸 지적이 굉장히 예민할 수 있는데 이거 전혀 괜찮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너가 또 평소 권아솔 선수 되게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아, 편하게 하시죠.
아, 예.
초면인데 괜찮습니까?
전혀, 네, 아, 전혀 상관없습니다. 네, 전혀 상관없습니다.
아, 그냥
네, 네, 아, 편하게 해주세요. 네, 편하게.
늙음.
그래도 우리 권아솔 선수가 왔는데 그 로우 킥 한 대를 좀 맞아볼 수 있습니까?
아, 근데 이게, 예.
이게 다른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면은 권아솔 선수 뭐 로우 킥은 뭐 애기발이다, 애기 발차기다 뭐 이런 얘기가 많아가지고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를.
아, 네. 근데 제가 이제 선수들끼리는 많이 때리고 연습을 하는데, 일반인들은 사실 이게 때리면 그 다음날 활동을 좀 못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런가요? 피지컬 보십시오.
야, 이 건희가 일단 로우 킥을,
피지컬은 진짜 너무 좋으신데 이게 진짜 이게 만약에 여기 만약에 뭐 핏줄도 터질 수도 있고 아예 못 걸으실 수가 있어가지고 아마 지금 내일 오늘은 조금 괜찮을지 몰라도 내일은 아예 못 일어나시거든요.
네. 저는 뭐 하는 게 운동밖에 없고 또 아시지 않습니까? 저도 뭐 선수 출신이라서 저는 괜찮은데.
아 그래도 이게 진짜 이게 <laughs> 왜냐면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질 수가 있어가지고 아 진짜 이게 진짜
괜찮아요. 아, 진짜 괜찮아요.
아, 못 때리시네. 또 마음이 또.
그러니까 진짜 이게 일반인 분들은 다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느금.
야, 확실히. 왜 이렇게 엄마 욕을 하냐. 자, 그러면 이제 몸을 좀 풀고, 제대로 된 운동을 한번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몸 풀러 가시죠. 이제 본격적으로 몸을 풀 텐데, 우리 격투기 선수분들 아니면 복싱 선수분들이 이제 줄넘기를 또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뭔가 이제 온몸의 밸런스와 뭔가 박자, 리듬 감각을 또 몸에 또 익혀야 되기 때문에 스텝과, 그래서 우리 권아솔 선수도 또 줄넘기를 또 잘하신다고.
맞습니다. 아, 네, 저는 뭐 그냥 1번 1단 뛰기로는 그냥 1분에 한 300개 정도는 하는 것 같습니다.
와, 1분에 300개.
아, 네.
자, 그러면은 건이야, 요거를 신고.
<laughs> 이거를 씻고 하는 겁니까?
예. 왜냐면은 이 발바닥에 있는 모든 혈을.
서 있는 것도 아픈데 갑자기.
시작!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운동하면서 웃게 되십니까?
아니다!
이래가지고 1분에 300개! 자, 안 되겠어. 2단 뛰기. 아니, 고통을 그렇게 참는 분이.
아닙니다. 이거는 좀 다른 고통인 것 같습니다.
야, 우리 권아솔 선수가 이 지압 슬리퍼 줄넘기를 한 뒤에 지금 땀이 지금 혈이 열린 겁니다, 지금.
땀이 쭉쭉 납니다, 지금. 네,
그 우리 권아솔 선수가 또 grappling 기술로 굉장히 또 유명하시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막 이렇게 들어가도 절대,
절대, 절대 저 방을 확실하게 합니다. 누워서 이렇게 서 있고 그 맞은 자세가 나오거든요. 그럼 이 상태에서 절대 이제 저를 때리러 들어와야 되잖아요.
예?
쉽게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무릎 쳐주고, 그렇죠.
바로, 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까? 그럼 제가 한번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아, 너무 편하게 들어오시죠.
여기서 제가 이렇게, 오오오오!
무릎 맞기 때문에 못 들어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무릎 맞거든요, 이렇게.
그럼 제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무릎 맞고 또, 또 무릎 맞고 이렇게.
아, 이런 기술이 있기 때문에 우리 그 권아솔 선수가 거의 챔피언에 이렇게 갑자기 들어가.
절대 못 들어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갑자기 들어와도 와, 여러분들 이 정도 권아솔 선수 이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절대 못 들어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선수 생활도 오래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이렇게 맞거든요, 이렇게.
와, 진짜 와, 이거는 진짜로 와, 야, 너무
무릎이 부러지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진짜.
물 한 잔 드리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도 네, 절대 쉽게 하지 않습니다.
이런 기술도 배워봤으니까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 네, 지금 권아솔 선수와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을 이제 할 건데 하기 전에 요거 하나만 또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선생님한테 웨이트를 배우러 왔는데 저는 언제 배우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이제 할 겁니다.
<laughs> 네.
복근 단련한다고 막 선수분들이 막 복근을 치고 이러는데 그거 안 아픕니까?
저희는 이제 사실 뭐 일반 보통 이제 시합 준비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시합에 들어가기 전에 하루에 1000대에서 10,000대 정도를 저희가 그냥 맞고 버티거든요.
천대 만들면은 되게 갭이 큰데 그 정도로 많이 맞는다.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도 그러면은 맞아도 전혀 타격감이 없는.
저희는 일반인한테 맞아서는 다운이 안 되죠.
아, 그러면 저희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느낌도 없습니다. 아우, 네, 뭘 맞은지 저는 사실.
건이야!
아, 예.
또 글러브를 또 제가 한번.
그 관장님, 제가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아, 네, 이 정도는.
와, 근데 진짜 단단하다.
웃었죠, 웃었죠. 네.
좀 세게 해봐.
아, 예.
오.
이 정도는 거의 간지럽힌 정도는.
오.
아, 이렇게.
오. 오.
네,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네, 네. 아, 이 정도는, 네.
오.
저는 뭐. 아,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까? 어떠한 타격도 다 버틸 수 있는 겁니까?
아, 당연하죠. 네, 뭐 상관없습니다.
오. 방금 씨발이라고 한 것 같은데.
아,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저는.
아무렇지도 않아 하신 모습이, 와, 역시 괜히 프로가 아닙니다.
아, 네.
예. 자, 그럼 본격적으로 웨이트 하러 한번 가보시죠.
네.
아, 이번엔 진짜로 웨이트를 할 건데, 폭발적인 스피드로 상대방에게 이렇게 다가가서 이제 바로 원투를 꽂을 수 있는 그런 이제 훈련을 할 겁니다.
네. 아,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네네. 저는 항상, 네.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거를 몸에 거시고, 네, 원투, 원투 요 박자대로 하고 돌아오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원투, 원투. 자, 돌아오시고. 자, 한 번 더 할게요. 좀 더 앞으로 나가보면 좀 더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시작! 원! 어이구. 아니, 아저씨.
네.
아저씨, 조금만 앞으로 가라 그랬지. 너무 앞으로 가면 이게 내가 손이 버틸 힘이 없어요.
아, 이게 제 책임인가요? <laughs>
아니, 너무. 아이고, 일단은 이거는 이 훈련은 자.
네.
네, 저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야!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웨이트 하기 전에 항상 섭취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죠. 이제 단백질을 좀 섭취를 하고 웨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트를 하긴 하는 겁니까?
아! 섭취를 하고 나서. 그래야 좀 더 강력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신규짐을 받긴 봤는데 거기서 이제 귀뚜라미를 먹더라고요.
예. 맞아, 맞아요.
네, 그래서 엄청 맛있게 드셔가지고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혹시.
아, 이럴 줄 알았다니까. 근데 이게 귀뚜라미 섭취가 이제 방송에 나오고 나서 지금 막 해외에서도 막 주문이 미친 듯이 와가지고 지금 없어요, 없어.
아, 지금 없어요?
아쉽게도. 아, 그래서 지금은 귀뚜라미를 좀 섭취를 못할 것 같고, 어?
네.
씨. 잠깐만, 이 친구들이 지금. 와! 야, 이거! 야, 이 친구들 진짜 보기 힘든데. 와, 이 친구들이 귀뚜라미보다 훨씬 더 고단백질이거든요? 이 친구들이? 야, 이 굼벵이가 얘네들은 먹는 즉시 바로 근육이 바로 붙거든요, 얘네들은. 야, 이 친구들이.
이걸 드신다고요?
아니, 그럼요. 이거는
네. 네.
굼벵이는요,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어요. 굉장히 몸에 좋은. 건이야, 이거 물 좀 줘봐라. 이거.
아, 예.
야, 얘 왜 이렇게 컸냐, 그 사이에.
드셔본 적은 있으신가요?
아니, 저는 항상 먹습니다, 이거.
아, 항상 드시는구나.
예. 사실 지금 머리를 떼야 되나? 그냥 먹습니다, 그냥.
<laughs> 아니, 대화를 하시는, 먹는다.
아, 씨. 그냥.
와! 대단하시네, 진짜로. 와, 이걸 어떻게, 와!
예. 자, 항상 저는 이렇게 먹. 자.
아, 연기가 아니라 진짜입니까?
아, 이게 연기 아닙니다. 어떠세요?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아, 나 상남자인 줄 알았는데 그냥 생각보다.
아니, 저희는 막 먹는 걸 가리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게 <laughs> 먹어야 촬영이 끝나는 건가요?
예. 건이야, 먹고 싶니?
예. 예?
아, 근데 한 마리 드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저 뭐 때문에 너무, 너무 먹고 싶은데?
야. 자, 건이야, 너 먹어, 하나.
우와!
하나만 더.
아니, 우리는 <laughs> 먹지.
와, 잘 드시네요.
자, 그럼, 자, 아솔 씨.
뭐 하는 거야?
아우!
와, 지금 근육.
어우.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또 훈련을 또 할 텐데, 좀 이렇게 스파링을 좀 해보고 싶은데, 우리 냉정하게 얘기해서 우리 권아솔 선수를 이기려면 일반인 한 몇 명 정도까지 됩니까?
네. 네네.
냉정하게.
냉정하게 일반인 같은 경우는 이게 그냥 이제 평균 남성을 대상으로 해서 한 10명 정도는 사실 10대 1 정도는 저희가 가볍게 이기죠.
네. 말도 안 돼. 10대 1을 이길 수가 있다. 와, 그럼 이거는 사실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도 지금 인원이 없어가지고 스파링하는 모습을 좀 어떻게 보여줄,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건이랑 저랑 딱 둘밖에 없으니까 나머지 8분을 대처할 뭔가 좀 핸디캡을 좀 줘야 돼.
전혀 상관없습니다.
어떤 핸디캡이든 상관없습니까?
전혀 상관없습니다, 저는.
오케이, 건이야.
한 손 안 써도 되고, 한 발 안 써도 되고.
자, 저주파 치료기를 붙여서 이제 스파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10대 1까지 된다 그랬으니까.
합니까?
네, 네.
자, 조금 앞으로 나와가지고 위험하니까 일단 2대 1로.
합니까? 합니까?
자, 오케이, 시작!
때렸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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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때렸는데, 이거 때렸는데, 붙여야 되는데, 다시 붙여야 되는데, 붙여야 되는데, 붙여야 되는데, 왜?
야, 이거 확실히 핸디캡이 있으니까. 어서. 어서.
너 잠깐 따라 나와.
왜?
무슨 꽈불어, 너
아저씨.
왜? 아, 그냥,
새끼가.
아저씨.
아니, 잠깐만.
아저씨!
아니, 이거.
운동하라고 불러놨더니 애들 쌈박질하러 나가고 진짜. 어떻게 된 거야? 아저씨! 아니, 거리는!
하, 그 새끼 진짜.
어? 아니, 피. 아니, 아저씨! 어떻게 된 거야? 피를! 야, 건이야!
예?
어떻게 된 거야?
이 새끼 현빈 족밥인데요? 아, 씨발, 진짜.
아저씨!
야, 오늘 뭐 쉬운 촬영이라며. 아, 지압 슬리퍼 신고, 뭐 줄넘기 하고. 뭐야, 이거?
그게 저희 채널 시그니처여가지고 무조건 해야 되는 거라.
아, 너 헬스 유튜버라며.
예.
헬스 오늘 뭐 했어?
아까 운동 아까 했던 거.
너 뭐? 뭘 했어, 우리가?
아까
아, 씨발.
이거.
아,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 아, 몸이 반응하잖아, 개새끼야. 아, 존나 짜증.